제 부계정 닉네임은 깽걸 유튜브예요. 본계정은 그냥 깽걸이었죠. 자, 캐릭터가 이렇게 있으니까 찾기 쉬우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, 깽걸입니다. AFK아레나 시작할 건데요. 제가 또 부계정을 만들었거든요. 부계정을 만들려면 어떻게 가시냐면 고급 설정 아니야, 밑에 고급 설정 밑에 서버 선택 딱 눌러요. 자, 그러면은 new 있죠. 제가 새로 만들었어요. 서버를. 계정을 만들었는데 확인 들어가면 이제 튜토리얼부터 새로 시작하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우리 상자를 까고, 제가 그 본계정이 하도 똥손이라서 <laughs> 계정을 만들어서 뽑았는데 아주 영웅이 초반에 영웅 뽑을 수 있잖아요. 초반에 그냥 주는 영웅이 요렇게 세인이 나왔습니다. 세인. 평생 처음 보는 세인이에요. <laughs> 세인 처음 봤는데 잘 싸워주더라고요, 아직은. 자, 그리고 손오공은 우리 페이스북, 그리고 에픽 2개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. 자, 애들 개 느려 터졌지만 우리 이것만 챕터만 넘기면 바로 곱하기 2배속을 할 수 있습니다. 좀만 힘내 얘들아, 빨리 죽여. 신병훈련에서 여러가지 제가 퀘스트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석이 11,340개나 지금 모았는데요. 다시 퀘스트 수령 하고요. 보상 받았어요. 메인도 30레벨 달성, 40 달성, 100개 또 받고, 되게 초반에는 보석을 많이 주니까 보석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면은 우리가 벨린다를 받을 수 있죠. 벨린다는 마지막 로그인 7일째 받을 수 있습니다. 7일 동안 계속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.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셔서 벨린다를 받읍시다. 또 영웅들을 뽑아봐야겠죠? <laughs> 자, 이 계정은 어떤지 한번 우리 봐요. 이 계정은 과연 내가 똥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? 자, 소환 10개씩 해볼 거예요. 시작! 빠른 열기! 제발. 아, 에픽 떴다! 세 번째 에픽! 드디어! 오, 얘 없는 거였는데? 얘 줬나요? 이졸드! 잊혀진 악령이에요. 자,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 더 뜰 법한데, 아, 안 떴습니다. 괜찮아요? 다시 소환. 하나 뜬 게 어디야? 자, 이번에도 하나만 더 뜨면 되는데? 하나 더. 아, 안 떴네. 아, 여기도 좀 불길한데? <laughs> 이 계정도 좀 불안합니다. 어, 떴다, 떴다. 이제. 과연.
또 세인 나왔어요. 아, 세인 그 업그레이드 가능? 업그레이드 가능합니까? 자, 한 번 더. <laughs> 쭉쭉. 아, 이거 뽑는 재미가 있구만. 모아서 한 번에 하니까. 아, 이런. 떴다! 떴다! 아, 누미스 또 나왔다, 누미스. 내 본계에서 누미스 있거든요. 아, 누미스 반갑다. 소환 300개 두 번 할 수 있는데? 한번 해볼까? <laughs> 자, 소환 하나씩 해볼까요? 하나씩? 짠! 아, 역시. 아, 이거 계정도 좀 불길해. 다시 소환. 파란색. 와, 초록색. 빠른 진급. 누르면 이렇게 바로 나오거든요. 빠른 진급해서 한 번에 해보도록 할게요. 확인. 오, 됐다. 자, 애들 합체했어요, 다. 진급을 했는데 세인이 드디어 에픽 플러스가 지금 변했습니다. 세인이 제일 먼저 렙업 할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. 자, 다시 보상 또 획득하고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또 메인, 주간, 여기 다 퀘스트 꼭꼭 눌러주시고요. 수령 다 눌러줘요. 50개 획득. 이거 업적이 업데이트 됐더라고요. 정예부대 수령. 에픽 영웅 5명 수집 한 거에 대한 획득 하고요. 이게 뭐야? 방금. 자, 여기 업적 완료 시 개인 진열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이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오, 뭐지? 새로 업데이트 된 것 같은데 이게 뭐야? 아, 여기 스티커. 이 스티커를 이렇게다가 여기 딱 클릭. 아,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전투 가면요. 제가 지금 세인만 41이고 다 막 20만 이러잖아요. 너무 터무니없나요? <laughs> 세인만 세게 하고 있는데, 아, 세인하고 손오공만 겁나 키우려고 이렇게만 좀 렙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잘하고 <laughs> 있는 건지 모르겠거든요. 예! 다시 모험 시작! 오! 이거 길전할 때 걘데? 맞죠? 어디서 <laughs> 눈에 많이 익었다 하니까 길전할 때 걘데? 얘가 왜 여기에 있지? 기억도 안 났네요. 와, 틈만 나면은 우리 또 다시 주점으로 달려가요. 좋아? 아, 초록색이야 맨날. 다시. 파란색. 미라에도 많이 뜨네요. 큰일 났네. 벌써 또 300개 모았어요. 보석도 다시? 다시 꼭? 300개 소환.
아하. 아니, 다 왜 이런 애들만 나오지? 초록색? 재료만 실컷 나오고 있어요, 지금. 특별 이벤트 다시 또 보석 내놔! 보석 20개. 고작 20개? 나 지금 더 뽑을 거 없는데? 큰일 났네.